대한민국 금융 대장주이자 value up 프로그램의 진정한 주인공 케이비금융에 대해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은 종목입니다. 케이비금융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주가 상승 그 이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마감 기준 케이비금융은 전일 대비 무려 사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며 십삼만 이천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시가총액은 오십조 삼천오백삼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오십조 원이 넘는 거대 기업이 하루 만에 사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는 것은 시장의 자금이 얼마나 강하게 쏠리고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수급 동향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결국 돈의 흐름입니다. 이번 상승의 주역은 바로 메이저 세력인 외국인과 기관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가 동시에 주식을 사들이는 이른바 쌍끌이 매수세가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십이월 이일 하루 동안 기관 투자자는 약 이십만 삼천 주를 대규모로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 역시 삼만 오천 주 이상을 사들이며 상승 흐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렇게 메이저 주체들이 동시에 지갑을 열었다는 것은 추가 상승에 대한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차트를 통해 기술적 흐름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최근 케이비금융의 주가 흐름은 교과서적인 B자 반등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주가는 십일만 오천구백 원으로 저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칠 거래일 만에 십삼만 이천 원까지 수직 상승했습니다. 특히 십이월 이일의 장 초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작 가격인 시가가 전날 종가보다 높게 시작하는 갭 상승이 발생했습니다. 장중 한때 십삼만 삼천육백 원까지 치솟으며 강한 매수 심리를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최근 일 년 중 가장 높은 가격인 오십이 주 신고가 십사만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분이 우려하는 악성 매물대는 어디일까요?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걱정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과거 거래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났던 구간은 칠만 구천 원대에서 팔만 이천 원대, 그리고 십만 오천 원대에서 십만 팔천 원대 사이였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 매물대 벽을 이미 뚫고 올라선 상태입니다. 즉, 과거의 저항선이 이제는 든든한 지지선으로 바뀌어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바닥을 받쳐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더 긍정적인 것은 위쪽 매물 부담이 적다는 점입니다. 현재 가격대 위로는 누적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이는 주가가 상승할 때 방해하는 매도 물량이 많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며 탄력적인 상승이 가능한 구간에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은 기업의 내재가치 펀더멘털 분석입니다. 케이비금융의 현재 주가가 비싼지 싼지를 판단해보겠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인 피비알은 영 점 팔일 배에 불과합니다. 피비알이 일 배 미만이라는 것은 기업이 가진 자산을 다 팔아도 현재 시가총액보다 많다는 뜻입니다. 즉, 절대적인 저평가 영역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투자 시 유의해야 할 리스크 요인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째, 해외 사업 관련 이슈입니다. 인도네시아 금융당국이 케이비금융의 중간지주 설립안에 대해 보완을 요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해외 시장 확장에 단기적인 걸림돌이 될 수 있으므로 진행 상황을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둘째, 씨이오 리스크입니다. 주요 금융지주 씨이오들의 임기 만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영진 교체기에 발생할 수 있는 전략의 변화나 불확실성은 주가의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종합적인 투자 전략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금융은 현재 강력한 수급과 실적 기대감을 등에 업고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상승 추세에 확장해 있습니다. 십이월 이일의 시가 부근인 십이만 팔천 원 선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보유 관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만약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면 피비알 일 배 미만의 저평가 매력을 근거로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것도 유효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급등에 따른 피로감으로 매물이 나올 수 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받쳐주고 있는 만큼 쉽게 꺾이지 않는 흐름이 예상됩니다. 인도네시아발 규제 뉴스 등 대외 변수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긴 호흡으로 접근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